このスバ。
처음에는 이 의상이 화려하다고 느꼈는데 이제 익숙해졌네.
전 아직도 어색한데요. 어깨 부분이 너무 허전해요.
잘 어울리는데 뭘. 이렇게 의상을 입으니 실감이 나네. 이 차림으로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건가?
어, 자기소개 멘트는 이미 정했나요?
무슨 말이야?
무대에 등장하면서 할 자기소개 말이에요.
아, 리아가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줄게 같은 건가? 아직 안 정했는데.
오, 그렇군요. 아직이군요. 그럼 제 자기소개에 어울릴 멋진 멘트를 생각해봐요. 어디 보자. 카즈마라면. 내 이름은 카즈마! 허무에서 나타나 심연을 몸에 깃들인 자. 이런 건 어떨까요?
싫어! 왜 사람들 앞에서 굳이 흑역사를 만들어야 하는데?
하지만 자기소개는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
뭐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분위기가 살겠지. 홍마족 같은 자기소개는 피하고 싶으니까. 난 사토 카즈마! 마왕군 간부를 여러 처치한 최강의 남자다! 이런 건 어때?
실제로 마왕군 간부를 마무리한 건 카즈마가 아니니까 최강의 남자는 과장이 심한 거 아닌가요?
사소한 거 신경 쓰지 마!
역시 제가 생각한 거로 해요.
싫어.
아니, 왜요?